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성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300만원대 중반에서 후반까지 예산으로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저렴한 차량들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꼭 확인하셔서 차량 번호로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상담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위에 보이시는 빨간색 글씨 금액이에요. 모든 차량들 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네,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M6 가솔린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25만 킬로, 2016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좀 탔습니다. 많이 탔어요. 하지만 이 외관과 이 중형 세단의 이런 전체적인 모습들까지 봤을 때는 금액이 상당히 저렴하다. 이런 차량들 구매해서 타시기에 가성비로 저렴하게, 그리고 또 외관이나 실내 이런 모습들도 좀 충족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차량도 굉장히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되어 있어요. 전자 파킹 옵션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오토미러의 시트 1열, 2열 상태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열선 시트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주행거리 25만 킬로 정도 주행했고, 전자 파킹 옵션도 있고, 지금 보시면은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있을 정도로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엔진룸 쪽에는 데미지 입은 부분 없고요. 뒤쪽에 이렇게 뒤에 패널 그리고 뒤 휀다 판금까지 트렁크랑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엔진 미션이나 엔진 룸 안쪽으로 크게 들어온 사고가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감안이 되시는 분들은 운행하시는데 크게 지장 없이 잘 타시기에, 저렴하게 타시기에 좋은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기에 좋습니다. 이 차량은 카니발 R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6만 9천 킬로, 2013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요. 검정색 색상의 카니발 R 차량입니다. 가격 369만원, 검정색 색상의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이어서 보시면 주행거리는 16만 9천 킬로, 한 17만 킬로 조금 안 탔습니다. 실내 모습을 보시면 이런 부분들은 사용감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열선 시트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핸들 모습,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도 크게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 없이 상태 양호하고요. 지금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블랙박스, 열선 핸들, 접이식 미러의 뒷좌석 상태, 그리고 또 보시면 하이패스까지 이렇게 모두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소나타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20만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2012년이니까 연시 대비 주행거리는 양호한 차량입니다. 하이브리드고요. 흰색 색상에 가격 370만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룸 그리고 또 보시면 주행거리는 20만 9천 킬로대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핸들 모습, 그리고 또 보시면 실내 모습들 이런 부분들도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 시트도 크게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 없이 양호한 상태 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시트 뒷좌석에도 들어가 있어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다 되어 있고 전동 시트 말씀드렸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의 블랙박스 옵션은 아쉬울 거는 크게 없을 거예요. 옵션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이 차량 보시면 사고는 지금 뒤 휀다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고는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교환 부위가 꽤나 많죠. 그래서 감가가 많이 이루어진 차량이고 운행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는 그런 부분 쪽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구매하시기에는 저렴하게 타시기에 괜찮은 차량입니다. 네, 레이 디럭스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21만 8천 킬로, 2014년 연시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양호한 모습입니다. 이 차량 보시면 이렇게 외관 모습 살펴보고 있고요. 이어서 보겠습니다. 또 보시면 주행거리가 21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을 보시면 핸들 모습도 깨끗하고 시트도 1열, 2열 상태도 깨끗합니다. 여기가 많이 해지는데 요거는 지금 시트 복원을 해놨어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접이식 미러에 그리고 뒤에 트렁크까지 폴딩으로 하시면 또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게 장점이고요. 이 차량 보시면 스테프 하나 교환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이 차량은 벨로스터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3만 6천 킬로, 2014년형 연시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네, 그리고 색상은 거의 블랙에 가까운 차량이고 이 차량은 무광이에요. 무광 차량이고 가격 370만원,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엔진룸, 주행거리는 13만 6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실내 모습을 보시면 스마트키 되어 있고 열선 시트나 이런 부분들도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전동 시트 있고 이거 보시면은 약간 사용감 있는 부분은 있다라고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핸들 리모컨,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이렇게 접이식 미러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휀다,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올뉴모닝 차량이에요. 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2만 4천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2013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굉장히 좋고, 네, 경차 찾으시는 분들은 저렴하게 타시기에 좋은 차량입니다. 가격 379만원. 네, 엔진룸 그리고 또 보시면 주행거리 12만 4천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실내 모습 보시면 지금 기어봉 쪽이나 그리고 또 핸들 가죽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 1열, 2열 상태도 깔끔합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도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열선 핸들도 되어 있고, 그리고 접이식 미러에 여기 보시면 열선 시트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교환 판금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아반떼 MD 보겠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8만 킬로, 2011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이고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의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 살펴보고 있고, 이어서 엔진룸 쪽, 그리고 주행거리는 18만 1000킬로대 주행을 했습니다. 실내 모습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핸들 쪽 그리고 시트 1열 전체적으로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2열 시트도 깔끔하고 열선 시트가 모두 되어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접이식 미러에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부위만 이렇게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이 차량은 기아 K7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5만 킬로대 주행했어요. 2010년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양호하고 대형 세단의 검정색, 가격은 380만원입니다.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엔진룸 그리고 또 보시면 주행거리 15만 4천 킬로대 주행을 했습니다. 실내 모습 설명드릴게요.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 1열 크게 터지거나 이런 부분은 없는데 연식이나 주행거리가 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이런 사용감은 살짝 있습니다. 2열에도 전체적으로 상태는 양호하고요. 여기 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미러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무사고 교환과 판금 부위 있는 차량이에요.
네, 이어서 이 차량은 보시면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LPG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7만 킬로대 2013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이고요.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데 외관 모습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로 실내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실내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들, 그리고 시트 상태도 1열, 2열, 가죽 상태 모두 다 깔끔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보시면 LPG 모델이고, 그리고 접이식 미러의 뒷좌석, 송풍구, 그리고 핸들 모습, 그리고 엔진룸 쪽, 그리고 주행거리는 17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17만 킬로대 18만 조금 안 됐어요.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이어서 말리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디젤 모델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3만 9천 킬로, 2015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얼마 안 탔습니다. 디젤이기 때문에 연비나 이런 부분들도 괜찮고 하체 괜찮아요. 튼튼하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약간 주행을 해보시면은 소나타나 K5에 비해 좀 묵직하고 안정감이 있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지금 보시면은 외관 모습, 이렇게 스테프 쪽에는 조금 치킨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제가 와서 다른 부분들이 괜찮다라고 하면은 금액으로 네고를 하거나 아니면 외관 다시 해서 상품화해서 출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주행거리 14만 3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어요. 그리고 또 보시면 핸들 모습도 굉장히 깔끔하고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보시면 이렇게 전동 시트랑 메모리 시트가 되어 있고 시트 상태는 전체적으로 양호한데 2열도 양호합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에 하이패스 룸미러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있고 접이식 미러 당연히 있고 스마트 키에 웬만한 옵션들은 괜찮게 굉장히 잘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무사고 차량이고 교환과 판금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티볼리 차량입니다. 금액이 너무 좋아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23만 7천 킬로, 2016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조금 더 탔어요. 하지만 절대적으로 금액이 굉장히 저렴한 차량입니다. 가격이 390만원 밖에 안 해요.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누가 보더라도 너무 오래되지 않은 그런 소형 SUV 찾으신다라고 하면 상당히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는 금액이 매력적인 그런 차량입니다. 보시면 주행거리 23만 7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스마트키도 들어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실내나 외관 모습도 상당히 괜찮아요.
보시면 핸들 굉장히 가죽 상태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관리가 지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가죽 상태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깨끗하고 여기 약간 틀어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다른 지금 저렴한 차량들을 보고 있는 거다 보니까 이런 차량들은 첫 번째 1차적으로는 감안해서 보고, 그리고 엔진 미션이나 이런 부분들 집중해서 보신 다음에 그 후에 저런 부분들 좀 금액으로 지원을 하거나 아니면 새로 다시 가죽 복원을 해서 출고를 도와드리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보시면 지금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있고 크루즈 컨트롤도 있어요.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까지 이렇게 적재 공간까지, 그리고 또 보시면 실내 모습과 이런 외관 모습까지 굉장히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 SUV, 소형 SUV 찾는다고 하면은 충분히 매력적인 금액입니다. 지금 교환 부위는 많이 있다라고 하지만 프레임 쪽에 전혀 이상 있는 부분이 없고요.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금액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카니발 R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5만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2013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상당히 양호한 차량이고요. 가격 390만원의 검정색 카니발 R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보시면 주행거리는 15만 6천 킬로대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핸들 모습도 가죽 상태 연식 대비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또 시트도 운전석조차 상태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열선 핸들도 있고 블랙박스까지, 접이식 미러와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휀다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보시면 이 차량은 현대 i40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22만 2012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입니다. 휘발유 모델이고요. i40 차량인데 이 차량은 왜건형 모델이에요. 왜건형 사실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수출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타다가 나중에 판매를 한다라고 해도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 손해가 크지 않은 그런 매력도 굉장히 많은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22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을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일단은 전체적인 모습들은 크게 이상 있는 부분은 없고요. 시트 상태도 양호하고, 그리고 또 보시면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시트와 그리고 여기에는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있다. 그리고 파워 트렁크, 그리고 적재 공간 너무너무 좋습니다. 스마트키도 있고요. 옵션은 아쉬울 거는 전혀 없을 거예요. 차량 보시면은 지금 단순 교환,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마지막 차량입니다. 기아 레이 디럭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20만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2016년형, 15년 3월이니까 정확하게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격 399만원에 흰색 색상의 레이 디럭스 모델 살펴보고 있습니다. 엔진룸 그리고 주행거리 20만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실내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핸들 모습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시트는 여기 레이가 고질병이에요. 좀 틀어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른 부분들은 관리 잘 되어 있고 뭐 문제가 있고 뭐 험하게 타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는 게 아닙니다. 연식이나 주행거리가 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현상이고요. 이런 부분들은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뭐 크게 신경 안 쓴다 하면 금액으로 조금 지원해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아니면은 상품화 다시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성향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저는 아무리 저렴한 차량이다 라고 하지만 해도 어느 정도 조금의 사용감 이런 거는 괜찮지만 조금 저런 정도까지다 라고 하면은 제 사비로라도 해드려서 최대한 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그리고 블랙박스 되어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전동조절 미러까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사고 부위는 단순 교환과 판금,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300만원대 중반에서 후반까지 살펴봤습니다. 차량들, 저렴한 차량들 굉장히 많이 있고요. 출고하러 오시는 분들, 차량 실제로 보고 출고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오시면 다양한 차량들 많이 볼 수 있어요. 한번 오셔서 차량 보시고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오시는 게 물리적으로 거리가 멀거나 시간이 안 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탁송으로도 모두 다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 차량 구매하시는데 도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